오늘 할 게임은 Kill It With Fire, 거미 잡는 게임 같은데 한번 시작해봅시다. 사람 열기? 어? 아! 야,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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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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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 빠른 거 봐라? 어디 갔어? 아, 스프레이 찾아야 되는데. 스프레이? 화장실 어디? 죽어 죽어. 화장실 열렸다. 아, 이제 거미를 잡아야지 화장실 열리네. 여기서 아우! 아우! 아니야, 우선 스프레이 챙겨. 오, 뭐야 뭐야. 여기 있네. 아, 뜨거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와. 잡았다. 여기 있네. 일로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근데 한 번 지지면 그냥 알아서 죽는데? 응? 어디선가 또 거미 소리가 나. 아, 죽어. 이제 한 마리 잡았어. 여기 있네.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죽어. 됐어. 여기 있다. 죽어, 이 자식아. 아. 우선 접시 다 깨주고. 그래. 마음껏 돌아다녀라. 마음껏 돌아다녀.
냉장고 외에 안에 물건 전부 꺼내기. 물건 전부 다 꺼내래. 귀찮게 하네. 어? 아, 꺼내. 다 꺼내. 다 꺼내. 한 개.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 애들 다 꺼내놨으니까 너도 나와, 이 자식아. 다 나와, 다. 아주 그냥 온 집안에 그냥, 어? 그러면 여기다가 C4를 설치해볼까? 나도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전지? 그러면 C4 어디 하지? 아, 이렇게 별거 없는데? 요거를 여기 하나 두고 곳곳에 놔야겠구만. 곳곳에. 미션 깼다. 다시 가져가자. 요거 하고, 자자자자자, 던져 던져, 막 던져. 아, 불로. 아, 불로 거미 처치해야 되네. 잠깐만, 잠깐만. 거미 어딨어? 그냥 던지면 죽겠지 뭐. 어? 이제 두 마리 잡았네? 어디 있는 거야? 챙기고. 한 마리, 한 마리! 아! 아, 또 못 잡았네. 딱 끝났네? 딱 끝내려고 그랬는데 딱 끝나버리네.